예, 다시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뭐 있다니까. 잠깐만, 설마 이것도 나오니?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돌아다니면서 뭐 있, 있겠죠 뭐. 그래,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건 알겠는데. 아, 방금 도둑질한 거 안 보이세요? 아주머니? 아무리 봐도 도둑질의 대상은 할머니가 아니었던 듯하다. 무서운 사람이에요 얘가. 네, 절대 내가 그런 거 아닙니다. 나는 그냥 여, 열어, 열어봤을 뿐인데. 어, 되게 평화로운 마을 도시 같네요. 근데 이게 일부러 올라가라는, 올라가라는 거겠죠? 들어가지 말라고 막아놓은 것 같은데. <laughs> 역시 다시 가보죠. 저러면 꼭 가고 싶어져. 가지 말라면 가야죠. 게임하는 사람이 무조건 가지 말라면 무조건 가야지. 오! 뒷골목이구나. 둘 중에 하나 꼭 있더라. 어? 이 위까지 올라가고 싶었는데 거기까지는 안 되나 보네요. 나중에 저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예, 나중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동쪽부터 연락을 했으니까 책 보면서 빨간색이 있으면은 저 퀘스트를 주지 않을까. 얘, 얘도, 얘도 인증하네요. <laughs> 아니 왜 그런 걸 깨고 있냐고. 여기 있다.
자, 하여튼 읽었으니까 알려주러 가죠. 퀘스트가 의외로 약간 노가다를 했, 했어야 됐을 수도 있겠네요. 네, 지금 제가 한 번에 찾았긴 했는데, 아, 두 번째라고 해야 되나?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겠다. 네, 이런데 다 찾아볼 생각을 했으면은 어려웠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나는 깨고 보자. 자, 약초를 손에 넣었고요. 아, 이래서 이게 필요하구나. 이거 없으면 못하겠다. 에이씨. 아, 이런. 저건 가자가 아니라 그냥 놀아줬네? 내가 너보다 빠르단다. 하여튼 뭔지 모르겠는데 동전을 받았습니다. 쾅. 나, 이게 나한테 무슨 이득이 되는 거지? 경험치를 주지 차라리. 아, 여기서도 공부하라니. 해. 하고서 까이는 거야. 당연히 까여야지. 까이는 건 기본, 기본이에요. 기본 상식이죠. 일단 까이고 보는 거야. 까여! 오우. 풍채가 집만하시네요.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천의 옷을 획득했고요. 이, 이 도둑놈들. 말, 이름이 주인공이지 도둑놈이에요, 도둑놈. 아, 대단한 마을이야, 아무리 봐도. 대놓고 열어봐라, 깨봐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뭐야 이게. 이십오 골 얻었고요. 마을 인심, 마을 인심도 좋아요 참. 대단한 인심이다 진짜. 이것도 어디선가 모티브를 따왔을 텐데 이게 참 대단한 인심이세요. 아무리 봐도. 자, 또 어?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군요. 점주가 있네요. 아니야, 손님 아니야. 좀도둑이야. 눈앞에서 저러고 있는데 왜 아무도 뭐라고 안 하는 걸까요? 일본 게임은 신기해, 이런 면이. 일본 게임에서 나오는 설정이 되게 신기해요. 아니, 저렇게 깨, 깨고 있는데 왜 아무도 뭐라 안 하지? 걔도 좋아하고 있어요. 변태 아니야 저거? 머리 스타일은 다 비슷하네. 자, 하여튼 왕한테 가죠. 관심 없고요. 자, 이제 퀘스트 및 시, 아니 시나리오 아니? 예, 스토리 진행 가죠. 그치, 저걸 보여주면 잡힐 것 같은데? 영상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진짠가 보다. 분홍색 아이콘은 안 주무세요? 나 없어졌길래 주무시러 간 줄 알았는데? 아, 마무리라고 하는군요. 데카다르 공주님이 그때 돌아가시고. 그러면서 왜 안 주무세요? 자요, 자. 자란 말이야. 예? 피곤하시다며 주무세요. 지금 <laughs> 뭐하니? 지금 혹시 침대에 누워가지고 그러고 계세요? 침대에 누워서 가지고는 혼자서 <laughs> 아, 배경, 배경음 아니죠? 주무십시오. 내일 안 그러면은 또 힘들어합니다. 아, 그, 나도 그러고 보니까 내일 회사 가야 되니까 지금 일찍 자야 되는데. 나비날개? 왜 저기서 나비날개가 나오죠? <laughs> 자, 하여튼 어, 끊긴다, 끊긴다. 여기로 올라가면은 왕이 있다고 하니까 왕보다 나는 아이템이 먼저다. 자, 털어보죠. 해독초를 얻었고요. 하여튼 웃겨. 쭉, 쭉, 끝, 끝. 이것도 나오다 말어. 하여튼 아, 나온다. 뭐지? 왜 반응이 이렇게 느리지? 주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내가 봐도 줄 것 같아. 금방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줄 것 같아. 너가 해라. 너, 너가 해라. 까짓 거 너가 해라. 막 이런 식으로 줄 것 같은데. 와, 용사인데 그냥 무시하네요. <laughs> 아, 그리고 그거 아세요? 항상 보-, 제가 확인하는데 좋아요는 항상 하나밖에 안, 안 올라가요. 막 여러분이 막 두 개 올라갔다 하시는데 제가 확인한 건 항상 하나밖에 안, 안 올라가. 안 올... 아직 제, 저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좋아요를 눌러서 저에게 뭐 어떤 이득이 있는지 잘 몰라요. 물론 확률이 올라간다면 무조건 누르, 누르시라고 하겠는데, 어 뭐야, 어우 놀래라. 네, 아마도 망한, 마, 아, 망한? 망한 나라의 왕자이지 않았을까 싶네요. 얘네들이, 아, 얘가 주인공이. 또 <laughs> 상처받겠다 그 얘기하면. 생일, 어 잠깐 뭐야? 나, 나, 나 용사야? <laughs> 진짜 오늘이면 상처받겠다. 상처받는 게 아니면 상처받았겠지. 오늘이면 이제 한 시간밖에 안 남았잖아요. 십이월 팔일? 되게 추울 때 태어났네요. 자, 이제 왕 침소. 침소. 방금이요? 없어진 거는 한참 됐는데? 여기는 뭐가 있나 보죠. 잉? 아, 이게, 이게 위야? 비, 비각이요? 예? 어, 왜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다 여기는? 이거 부시면 뭐 나오려나? 안 부셔지네? 창들이 어딨니? 그러니까 저거 왜 올려놓냐고. <laughs> 아니, 아니, 배, 배려를 해주셔야죠. 아니, 아니야. 그건 남, 남, 남동생이 배려가 없는 걸 수도 있어. 어잉? 여기가 아니잖아. 나중에 여기 올 것 같네요. 어이? 어우, 누구야? 용사의 별? 하여튼 뭔가 용사의 별이라고 하네요. 아, 저거. 워워워워워워워워워. 워워워워워워워. 이분들 대화가 점점 이상, 산으로 가요. 뭔지, 뭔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산으로 갈 때가 있어. 자, 아, 전 모르겠습니다. 왜 그렇게 얘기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산으로 갈 때가 있어요. 대화를, 대화를. <coughs> 나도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 자, 일단 여기가 아마 왕이, 왕, 왕이 있는 곳이라는 것 같네요. 절 당황시키지 말아주세요. 방송하는 게 가끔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 아니, 왕국이라는 데가 왜 이래? 없어 보이게. 그러니까 되게 왕국이 되게 초라해 보여요. 용사는 뭐 있는 게 없습니다. 유구노아의 목걸이? 어, 얘는 전에 나왔던데? 나왔던 애 아니에요?
<laughs> 뭐 옛날 게 다 그렇죠 뭐. 아, 그때 갓난아이 기록은 오프닝에 나왔던 애예요. 도대체 왜 좋아하는 건지 설명이라도 좀 해줘. 이시마을. 왠지, 왠지 지금 어, 어, 안, 안 좋은 사, 예, 안 좋은 그게 될 것 같아요. 봐봐. 재앙이라고? 용사가 왜 이렇게 돼 있지? 저러다 저 마을 망하게 생겼다. 얘, 얘가 뭔가 흥망인 것 같은데요? 자, 이시마을은 망했습니다. 괜히 애 하나 잡았다가. 뭐야 이게? 어? 방금 불이 켜졌어요? 그니까. 왠지 약간 흑막, 흑막빌인데? 아니면 뭔가 와전됐거나? 약간 비틀었네요. 보통 용사라고 하면은 막 뭐 지켜줄 거라. <laughs> 아, 로데온의, 로데온이었나? 맞나? 하여튼 그 기마 왕국의 왕이었던. 뭘까? 하여튼 뭔가 한번 꼬았다는 건 확실하고 어떻게 이어질지는 보죠. 오잉? 뭐야? 모험의 시작. 이게 모험의 시작이라고? 델카다르 지하 감옥. 잠깐만요. 장비가 <laughs> 다 뺏겼다. 야, 괜히 <laughs> 일단 부시고 봐야죠. 역시 용사는 부시고 봐야지. 용사는 부시고 봐야지. 나도 몰라. 누, 눈을 보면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다. 야, 왜 이렇게 허술하니 여기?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허술해? 자, 동료를 얻었습니다. 일단 남자예요. 용사의 용자가 그 용자가 아닌가? 전부 다 그 예언대로군. 무슨 예언이야? 오, 사실 용사라길래 너무 뻔하다 했는, 뻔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러고 보니까 조금 음, 뭐야 이거 괜히 또 길 만들었나? 근데 찌른 거 아니었어? 검을 받았고요. 제가 하여튼 동료를 얻었어요. 하여튼 되게 스토리가 그- 근본 없는 스토리인데 뭐 뻔하지 뭐. 길 만들어 놨겠지. 역시.
<laughs> 그쵸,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잠깐만. 이런 데 오면은 무조건 한번 돌아다녀 봐야죠. 잠겨있고 열려있는 데가 있을 거야. 열어줘. 어... 열어줘. 그, 그런 것 같은데요? 아무리 봐도 저건 그냥 컨셉인 것 같은데 딱 그냥. <laughs> 아, 잠깐만. 나 열쇠를 찾는데? 자, 내려가죠. 이씨. 열쇠가 필요했는데. 오, 이거는 스카이림에서 본 거 아니에요? 스카이림이, 어, 뭐야 이게. 모험의 냄새가 난다. 너 후드 좀 벗으면 안 되겠니? 예, 그러니까 아니, 알피지 메이커는 좀 심했다. 아무리 그래도. 얘들은 텍스처나 모델링은 스스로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거보다 낫지. 동료가 누구니? 일단 너가 누군지 좀 알려줘. 일단 패키지에 나와 있어요. 누군지는 아는데 이름을 몰라요. 약초를 하나 손에 넣고. 근데 딴 거보다도 제가 드퀘를 해본 적이 없, 없다 보니까 여자 아닙니다. 남자예요. 일단 여자였으면은 가슴 모델링 이럴 리가 없잖아. 아, 그러니까 비하는 아닙니다. 또 말하고 나니까 뭔가 이상한데? 일단 이런 건 다 부시고 가야 돼요. 혹시 뭔가 나올지 모르니까. 오, 벌써 찾았어? 일본 게임은 무조건 그렇고 그렇잖아요. 자, 하여튼 가보죠. <laughs> 네가 나보다 느린데 뭘 그래, 그쪽이라 그래. 예, 변태가 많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 이쪽이구나. 이쪽이라며. 일단 껐어요.
아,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있군요. 어, 이런. 공격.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모르죠. 환상이 있나 보지 뭐. 레벨업! 팔십사. 포인트가 팔밖에 안 올라? 빨리 가자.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내가 봐도. 아, 아니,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나도 잘 몰라. 어, 이런! <laughs> 그러니까 얘, 얘들은 중간이 없잖아요. 딱 봐도. 그냥 안 돼! 아이, 이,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 여러분, 여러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이상한 소리는 아닌데 사실. 위험한 소리 하지 말아요, 여러분. <laughs> 나 이분들 나중에 가면 이상한 소리 하고 있겠다, 진짜. 이러다 다 싸우겠다, 다 싸우겠어. 그래서 이렇게 타이밍 맞추면서 이렇게 가라는 거죠. 제발 누가 저기다 땀 얘기 좀 해줘. 그만, 그만. 길 막혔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오잉? 오, 눈이 뭔가 날카롭네요. 야, 근본 없다 진짜. 이 무슨 근본 없는 스토리인가. <laughs> 일단 탱탱님의 스-, 취향은 확실히 알겠습니다. 야, 너네 어떻게 살아남았니?
이제 탱탱님의 바닥까지 보이게 생겼다 저러다가. <laughs> 신민아 씨도 주무세요. 열한 시인데 이미 방전되고도 남을 시간이잖아. 요? 안녕히 주무세요. 나도 자, 저 <laughs> 아, 여기 있네요. 신의 인도를 받은 어린. 자, 여기다 기억하, 기록하죠. 저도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그, 그 전보다는 되게 짧게 짧게 하고 있는데, 왜냐면은 지난번에 월요일, 아, 화요일날? 토요일날? 아유, 다 나온다. 토요일날에 제가 막 여행 어디 갈까 막 이런 거, 이런저런 거 주제로 방송을 했잖아요. 그 방송을 했던 거, 아, 여튼 그래서 오늘은 드래곤 퀘스트 여기까지 하고요.